치킨으로 드셨습니까? 아이고, 맛있는 거 드셨네. 저도 점심에 치킨 먹었어.
와, 좆됐다, 좆됐어.
잠깐, 총이 없다.
사람 존나 많네.
망했다. <laughs> 망했다. 진심 망했다.
이쪽으로 왔어요. 저쪽에 사람 존나 많네.
하나 기절.
오케이.
아, 근데 제가 지금 석궁이라.
총도 없어. 아이씨, 또 이거 뱉어먹고 있어.
아, 안돼. <laughs> 아, 그래도 킬을 하나 땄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밑에 있죠? 촉! 나이스 킬. 네, 저 친구 총을 먹으면 되겠죠? 여기 살짝 엎드려서. 아, 벡터야? 아, 그래도 벡터가 낫지. 오케이, 3kill. 뒤로 빠지네요. 킬! 나이스! 내리셨죠? 네, 잡았다! 두 분. 잡았다! 잡았다! 살짝 돌았죠? 자기장 좀 맞을 생각합시다. 잡았죠? 그타요? 그타 있습니다.
언제 왔대?
그타 안 한지 오래되긴 했는데. N방향. 한 대. 두 대.
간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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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아!
딴 애 또 있나 보다. 어!
와,
좀만 참아요, 좀만 참아요.
님 살려주세요.
Kill, kill, kill.
나이스. <laughs>
아우, 씨. 세 명이 쪼로록 있네.
야, 하나라도 죽여, 빨리.
아이씨!
어, 아.
아! 와, 철조망.
프라이팬 맞은 거지, 지금.
아니, 철조망, 철조망.
아, 철조망 맞은 거야? 아.
하나 기절.
아유, 씨.
하나 잡았어요. 섰다.
멈춘 것 같아.
바로 앞에.
보고 가는 것 같아.
한 명인데 제가 잡을게 그냥.
네.
컷.
나이스.
여기 애들 떨어졌는데 왜? 오케이, 쏜다 쏜다.
엄마야 놀라라.
오케이, 확인.
오씨. 아니 나왔는데. <laughs> 어디야?
컷, 컷. 바로 잡았어요.